진짜 궁금합니다. 이창수 씨, 김은영 씨.
왜?
왜?
갑자기 왜 그러지? 야, 어젯밤이랑 또 많이 달라요.
그러게.
멋있어. 외모적으로는 이상형이야. 같이 산책 가자. 전날 밤이랑 아침이랑 약간 그 온도 차이가 있지 않나 싶은 게 혹시 beer goggle이라고 들어보셨어요?
Beer goggle?
네. Beer goggle 처음이에요. 네. 다들 한 번씩 우리가 써봤잖아요. 막 술 취해서 너무 괜찮아서 막 반했는데 다음날 생각해보니까 아, 나 그 정도는 아닌데.
아, 그래서
나 사자성어인 줄 알았어.
영어, English, English.
Beer goggle. 진짜. 저 같은 경우는 beer goggle보다는 뭐 소주 고글이라든지.
아, 소주.
특히 소맥 고글이 조금 심해요.
저는 섞어 고글이라고 섞어 마셨을 때 고글.
아, 그 고글은
그러니까 굉장히 많이 취했을 때.
정말.
섞어 고글은 그냥 쓰면 세상이 그냥 다 아름다워 보인다니까?
네, 다 좋아요.
네.
다 좋아요. 술 취했을 때랑 또 깼을 때랑 좀 다른 온도 차이.
되게 또 둘만 있으니까 부끄럽네. <laughs> 아이 참. 이거 좀 칠까?
긴장했어.
귀엽다. <laughs> 귀엽다.
네, 이렇게 나이 차이 10살 나는 사람 만나본 적 있어요?
기회는 뭐 있긴 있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뭔가 만나진 않았던 것 같아. 기회는 좀 있었는데. 근데 내가 8일이고 9일이잖아.
아, 8일. 맞아요.
그런 부담 좀 안 되나?
뭐 그거가 중요하진 않으니까. 네, 사람이 중요한 거지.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되게 좋아.
좋아해.
잘 맞으면 되는 거지.
근데 아까 이제 얘기할 때 처음에 어땠는지, 제 심정이 어땠는지 다 얘기를 해드렸잖아요. 근데 저만은 아니셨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저는 했거든요.
그치.
그렇죠? 다른 분은 누구셨어요?
그러니까 그 어제 말하기 전에 바로 그 전까지 그러니까.
그 전날.
최근에.
네.
그러니까 첫째 날.
첫째 날.
아, 맨 첫째 날.
대답 잘해야 되는데 <laughs> 법은 잡아 생각한다. 네, 대답 잘해야 돼요.
그러니까 첫째 날.
첫째 날.
아, 맨 첫째 날. 그래서 말했잖아. 은영이는 내가 약간 다가가기 어려운 사람으로 뽑았다고, 그지?
네네.
그리고 1순위는 채윤 씨.
그거 내가 예상했어요.
아, 그래?
네.
어떻게?
여자의 촉?
그래요. 여자의 촉이 얼마나 무서운데 이렇게 솔직하게 말하는 게 나아요.
뭔가 그런 그 이유가 되게 리액션을 너무 잘해주는 거지.
맞아요.
막 내가 뭔가 더 말하고 싶어 하게 만드는 그런. 그래서 되게 아, 고맙다.
그쵸.
내가 왜냐면
아, 그만 얘기해. 안 돼.
좀 그 <laughs> 채윤 씨가 목소리가 더 커서 약간 채윤 씨 목소리만 들리는 느낌?
아, 그랬어요? 아유, 목소리를 또 크게 해야겠네.
그렇지?
그래가지고 약간 이렇게 1순위 뭐 이렇게 한 것 같고 그 다음에는 바뀌었지.
신경 쓰였네.
그 다음부터는.
아, 테라스. 잠옷이랑 테라스.
맞아. 그때.
쌈싸라예요.
그래서 그때부터는 나는 은영이가 1순위였지 항상.
쌈싸라 커플.
그러셨구나.
지금도 그렇고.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좋아.
카누? 근데 카누 타나 봐. 카누 타봤어?
카누 안 타봤어요.
나도.
너무 좋아.
감사합니다.
예?
또 분위기 있다 이거는 또.
카누 분위기 있지.
이렇게 얼굴도 보고 좋은데? 하나, 둘, 하나, 하나에서 꽂고 둘에 당겨. 하나, 둘, 하나, 둘.
잘 맞아.
잘 맞는 거야.
하나, 둘. 오, 빠르다. 하나, 둘. 엄청 빨리 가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 기울려.
뭐라고?
그 기울려.
경찰이시니까 또.
아, 이제 좀 뭔가 능숙해진 것 같아, 이거. 야, 이거 뭔가.
저희 셀카 찍을까요?
좋다.
<laughs> 아, 근데 오빠는 실물이 더 나으신 것 같아. 네.
아, 사진 봤어? 아, 이거, 아, 진짜?
네, 봤죠? 네, 실물 파시네요.
진짜 예쁘다, 둘이.
좀 잘 어울려, 이 팀이.
아, 좋다.
왜?
내가 여기 오기 전에 이제 이렇게 내가 만나서 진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진짜로 뭔가 호감이 가고 좋아하는 사람이 생기면 주려고 이렇게 선물을 좀 준비했거든.
어?
뭐야?
뭐 준비한 거야? 준비했네.
벌써?
또 편지랑 아까 이 편지는 아까 아침에 썼어.
감사해요.
이런.
이벤트남이네.
낭만적이다.
되게 순수하신 분 같아요.
아, 진짜.
또 저기 좀 개그 앞에 좀 보고. <laughs> 또 개그 본능은 또 내가 <laughs> 실버제로 은영이를 내가.
은영.
아, 실버제로? <laughs> 귀엽네.
까만 창수 오빠가.
귀엽고 너무 귀엽고 사랑스럽대.
어디까지 귀여울 건데.
나도 귀여워요. 봐줘요. <laughs> 좋아, 좋아.
감사해요.
감동일 것 같아.
여기다 놓을까?
네. 감동. 이런 것도 챙겨오셨고 대박, 이거 예쁘다.
그치?
저 요즘 최근에 되게 집 꾸미는데 관심이 많아가지고.
뭔데?
그 드림캐쳐.
네. 집 거기 창문에 걸어놓을게요. 아, 이쁘다, 진짜 이쁘다.
근데 진짜 상대방이 좋아할 만한 선물을 잘 안 해요.
그게 혹시 뜻 알아? 드림캐쳐? 아, 아메리칸 인디언들이 전해 내려오는 뭐 이런 미신 같은 건데, 원래 나 잠을 되게 푹 자는데 이혼하고 나서 좀 근데 불면증이 좀 걸렸거든. 그러니까 잠을 바로는 드는데 계속 깨. 1시간 자고 또 깨고. 근데 그게 그런 걸 없애주고 약간 악몽을 꾸지 않게 해준다는 그래서
이야.
불면증 있었는데 마침 주셔서 이것 때문에 참 잘 올 것 같아요.
그럼 그랬으면 너무 좋겠다 진짜. 이런.
야, 얼마나 설레어요 저런 거.
아, 예뻐요.
나 예쁜 거 되게 좋아하거든. 그래가지고 <laughs> 좋아하나? <laughs>
어머.
되게 순수한 커플이에요. 저는 막 뜨겁게 막 걷고 막 뭐 뽀뽀하고 막 이런 건 줄 알았더니.
나도 그럴 줄 알았어.
예?
좀 아쉽긴 하네요. 키스할 줄 알았는데.
예쁜 거 되게 좋아하거든. 그래가지고 좋아하나? <laughs>
설레이나 봐요.
진짜 근데 섬세하신 것 같아요. 네.
아니, 나는 우리가 서로한테 호감이 있다는 걸 알았잖아. 나도.
그렇지. 나는 확실히 이제 어제 알았지.
그러니까 나 첫 인상 그때 빼고 그 두 번째부터는 다 1순위가 은영이 너였잖아.
응.
<laughs>
알겠어. 이제 그만 말.
내가 주면서 뭔가 그런 기쁨을 더 많이 느끼는 것 같아.
그럼. 아, 저런 거 표현하는 것도 너무 좋아요.
은영이한테 줄 수 있어서 너무 <laughs> 나는 좋지. <laughs>
이야.
멘트 좋다.
아, 좋다.
우리 이제 목적지를 좀 또 한번 가볼까?
sweet한 기운을 받아서 화이팅 해볼게요.
아, 그래. 그래. <laughs> 우리만 너무 sweet해서 좀 미안하기도 하다, 그러니까. <laughs>
은영 씨 너무 행복해한다. 아니, 두 분이 약간 밤에는 비어 고글 때는 막 뜨겁게 막 거침없이 가는 것 같은데 또 이렇게 낮에 보면 약간 온도 차이가 있는 것 같으면서도 그 감정들을 이렇게 좀 섬세하게 정리하는 시간, 낮에는.
아니, 최고의 커플 아니에요?
그쵸.
낮엔 저렇고 밤에는 그렇고?
예, 그러니까 밤낮이 다른.
너무 부러운데?
아, 밤에는 불타오르고.
낮저밤이, 낮저밤이. 아니면은 밤을 위해서 저렇게 조금 에너지를 아껴두고 계신 걸 수도 있고.
<laughs> 그럴 수도 있어요. 예.
돌싱글즈 시즌2 공식 채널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조대꾸알.
<laughs>
조대꾸알. 뭘 조대꾸알.
<laughs>
아니, 뭐 거의 말이 좀 심하지 않소?
좋댓글
말이 좀 심하지 않소?
좋아요, 댓글, 구독,
구독,
구독.
알람 설정까지.
알람.
조대꾸알.